승달님 파란 쪽 어디 가셨어요? 아, 저희 집 고양이가 <laughs> 저희 집 고양이가 <laughs> 이러면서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? 사천 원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.
응. 테리어란 종. 얘가 첫째예요, 얘가.
댕댕이보다 저 스트리머 분이 먼저 보였는데 정상입니까?
얘가 첫째. 이제 도프 이뻐 해줄까, 자기? 눈곱 떼 좀 입고.
되게 잘생기셨는데요?
눈곱 떼, 눈곱 떼, 눈곱 떼. 응? 아. 오차! 여러분, 얘는 도프예요.
검은 사막을 해야 될 이유가 생겼다.
얘는 도프예요. 이제 한 살 됐어요, 도프가.
저 고운 남성분의 성함은 어떻게 되시나요?
항상 즐거운 방송 감사합니다. 승달님 덕에 많이 웃습니다.
아, 또 말파꿍님!
히읗.
아이, 고맙습니다. 감사해요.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김진효라고요? 무슨 개소리예요. 나 잘한다. 어? 나 잘하는데? 생각보다 잘하는데?
채로 유지해주세요. 부탁드립니다.
요호! 와우! 미쳤고? 어? 아니, 이거 엄청 잘 보이는데, 이거? 와, 그래픽만 좋으면 진짜 이러고 게임하면 좋겠다.
제 돈이 아깝지가 않습니다. 우와.
아, 고맙습니다. 아니, 진짜. 여기 지옥, 지옥냥이 있어요, 지옥냥. <laughs> 지옥, 개웃겨. 아니, 진짜 엄청 잘. 와, 뭐야. 뭐야, 얘! 너 뭐야! <laughs> 개웃겨. 개웃겨. 개, 개빵 터졌네? 어? 아, 진짜 개웃겼다. <clears throat>